역대하 33장 10절에서 20절 말씀까지 보시겠습니다. 역대하 33장 10절에서 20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므낫세와 그의 백성에게 이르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의 군대 지휘관들이 와서 치게 하시니 그들이 므낫세를 사로잡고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간지라. 그가 환난을 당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여 기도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시며 그의 간구를 들으시사 그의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다시 왕위 앉게 하시매 므낫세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알았더라. 그 후에 다윗성 밖 기혼 서쪽 골짜기 안에 외성을 쌓되 어문 어귀까지 이르러 오벨을 둘러 매우 높이 쌓고 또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에 군대 지휘관을 두매 이방신들과 여호와의 전의 우상을 제거하며 여호와의 전을 건축한 산해와 예루살렘에 쌓은 모든 제단들을 다 성 밖에 던지고 여호와의 제단을 보수하고 화목제와 감사제를 그 제단 위에 드리고 유다를 명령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하매 백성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만 제사를 드렸으나 아직도 산당에서 제사를 드렸더라. 므낫세의 남은 사적과 그가 하나님께 한 기도와 선견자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권한 말씀은 모두 이스라엘 왕들의 행장에 기록되었고 또 그의 기도와 그의 기도를 들으신 것과 그의 모든 죄와 허물과 겸손하기 전에 산당을 세운 곳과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세운 곳들이 다 호세의 사기에 기록되니라. 므낫세가 그의 열조와 함께 누움에 그의 궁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예, 오늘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요, 므낫세의 회개와 개혁 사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역대 남쪽 유다 전체 이스라엘 왕들을 비교하더라도 이처럼 므낫세처럼 악한 왕이 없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앞에서 이미 보았습니다. 다른 어떤 왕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이 므낫세는요, 하나님의 전까지 우상을 만들고 아세라 목상과 또 이런 많은 우상들을 만들게 되고 또 모든 것을 히스기야 아버지 왕 히스기야가 흐려버렸던 산당까지 지으면서 도리어 이스라엘 남쪽 유다 백성들로 하여금 우상을 섬기게 했던 왕이 므낫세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요, 이 악한 왕이었던 이 므낫세 12살의 왕이 된 다음에 진짜 40년 이상을 악하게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고 악한 일들을 저질렀던 이 므낫세가 40세 이상을 통치하다가 이제 말년에 갔어요. 하나님께서 엄청난 환난을 주게 됩니다. 이 환난을 통해서 므낫세가 하나님이 하나님됨을 깨닫게 됩니다. 결국은 다른 우상을 섬기던 그가 이 환난 속에 어떻게 헤어날 수 없는 그런 가운데 있을 때 그가 하나님 앞에 회개의 기도를 드립니다. 그렇게 악하게 수십 년 동안 하나님을 배반하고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죄악을 저지르게 했던 이 악한 왕이 므낫세가 자기의 환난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함으로 하나님께서 또한 용서해 주시고요. 또 그리고 난 다음 그가 몇 년 동안 죽음을 앞에 두기까지 종교적인 개혁을 이뤄나가는, 그리고 그 개혁 속에 자기가 행했던 그 모든 것을 제거해 나가고요, 없애 나가지만 이미 만연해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던 우상의 섬김에 대해서는요, 결코 끝까지 끝나지 못하고 나가는 그런 므낫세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결국은 그가 완전히 개혁하지 못하고 죽음을 맞이하는 므낫세의 모습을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먼저 10절과 11절에 보시면 포로가 되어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므낫세의 모습을 봅니다. 너무 악하게 행동하는 그런 모습 속에 하나님께서 므낫세에게 엄청난 환난을 주게 되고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듣지 않은 이 므낫세에게 잡혀가는, 그리고 적국에 의해서 끌려가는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는 그런 가운데 이 므낫세가 참된 하나님을 만나고요. 그 하나님을 만남으로 해서 회개하고 돌아오는 이 므낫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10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므낫세와 그의 백성에게 이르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말씀을 해주시고요. 또 하나님께서는 여러 방법을 통해서 여러 방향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일들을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그런데 깨닫지 못하는 므낫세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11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의 군대 지휘관들이 와서 치게 하심에 그들이 므낫세를 사로잡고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간지라. 자, 이미 앗수르에 의해서 북쪽 이스라엘이 망하고요. 이제 이 남쪽 유다도 앗수르에 의해서 많은 침범을 받게 됩니다. 히스기야 왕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그러나 히스기야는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 맡기며 나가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대로 나갈 때 그 앗수르가 이 남쪽 유다를 침범하지 못하게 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그런 가운데 결국 므낫세가 왕이 오른 다음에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섬기지 못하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앗수르를 통해서 남쪽 유다를 침범하게 되고요. 그리고 그 전쟁에서 지게 됨으로 인해서 이 므낫세가 쇠사슬에 묶여서 끌려가고 있는, 그리고 앗수르가 이 땅을 지배하는 그런 과정 속에 있음으로 인해서 결국은 남쪽 유다도 이제는 완전히 내리막길로 갈 수밖에 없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렇게 쇠사슬로 결박해서 잡혀가면서 어디까지 가냐면 바벨론 지역까지. 원래 아수르는 위쪽입니다. 북쪽. 이스라엘의 북쪽에 있는 나라가 아수르고, 그다음에 이 동쪽에 있는 것이 바벨론입니다. 근데 이 전쟁에서 지고 결국은 이 므낫세가 쇠사슬에 의해서 끌려가면서 바벨론 쪽으로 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으로 끌고 간지라 그 환난을 당하여 엄청난 고통을 고난하죠. 왕이 지금 적국에 잡혔어요. 이제 자기의 삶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고통 속에 있습니다. 왕자리에 있다가 완전히 노예로 되어가는 그런 모습이 있었다는 거죠. 그런 환난 속에서 므낫세가요, 정신을 차린데 오늘 본 말씀 12절에 그가 환난을 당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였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엄청난 환난이 나타나고 당하게 되니까 므낫세가 지금까지 40년 이상 동안 엄청난 우상을 섬기게 되죠. 아세라 목상이나 또 이 바알 우상을 만들고 세우고요. 그리고 산당을 세워서 모든 백성들로 하여금 거기에 울부짖게 하고 거기에 분향하게 하는 그런 모습으로 죄악을 저질렀던 이 므낫세가 환난을 당하니까 그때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 간구하면서요, 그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모습을 겸손히 내려놓을 때 하나님께서는요, 그 기도하는 므낫세를 용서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해 보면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죄 지을 것은 다 지었습니다. 정말 그 이상의 죄가 없을 정도로 엄청난 악한 짓을 한 왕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런 과정 속에 이 환난 속에 이 고통 속에 그냥 죽음을 맛보게 하고요, 엄청난 고통을 더해서 정말 살아날 수 없는 그런 모습으로 끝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이 므낫세, 이 악한 왕에게까지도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을까라는 생각을 한다면 인간적으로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쪽에서 보면요, 하나님은요, 어떤 인간이라도 어떤 모습이라도 하나님의 은혜가 오픈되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 은혜를 받아들이느냐 받아들이지 않는가에 따라서 그가 아무리 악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은혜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은혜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리 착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그의 결국은 영원히 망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님 입장에서 모든 인간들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사람이 어떤 악한 짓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은혜가 므낫세에게 주어질 때 므낫세는 그 환난 속에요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이 환난은 하나님께서 이 므낫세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셨다는 사실이죠. 그 환난을 통해서 므낫세가 깨닫게 하게 하고요. 그 환난을 통해서 그토록 악한 짓을 했던 이 므낫세에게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한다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이 환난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자, 13절에 그렇게 해서 깨달음으로 인해서 그가 여호와께 간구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여 기도하였으므로 라고 말씀합니다. 예, 우리가 용서함을 받을 수 있는 길은요, 다른 어떤 방법이 없습니다. 예배를 잘 드리고 찬양을 잘 드리고 참 좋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가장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서 우리의 용서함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 기도밖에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기도는 하나님과 나와의 대면 관계고요. 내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나간다는 표현이죠. 근데 찬양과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모습입니다. 내 자신을 회개의 모습이 아니라 이미 회개한 사람이 하나님께 드리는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기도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므낫세는 하나님의 그 환난 가운데 그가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나가 겸손히 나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시며 그의 간구를 들으시사 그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다시 왕위에 앉게 하시며 므낫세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 알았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왕위가 빼앗겼습니다. 노예로 잡혀가고 있는 그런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환난 속에요, 하나님 앞에서 므낫세가 깨닫고 겸손히 나가 회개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므낫세를 다시 한번 왕위에 되돌려 놓습니다. 그리고 그때서야 이 므낫세가 여호와가 참 하나님이신 줄 알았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 우리 믿는 믿음은요 참 중요하죠. 그런데 모르고 믿는 것은 맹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똑바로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그냥 내가 어떤 모습 속에서 하나님이 이야기하는 하나님, 또 듣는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이런 분이시라라고 생각하면서 믿는 그런 믿음으로 갈 때에 우리는 많은 실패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올바로 알 때에, 그 말씀을 통해서 올바로 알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정확함과 하나님의 신실함을 알 때에 우리의 믿음이 바로 올바로 세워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므낫세는 그러지 못했다는 거예요. 분명히 여호와 하나님도 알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남쪽이나 북쪽 이스라엘은 언제나 하나님께서 그의 역사 가운데 이루신 것을 시시때때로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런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이 므낫세도 분명히 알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요, 참 하나님으로 바라보지 못하고 이방인들이 섬기는 그 신들과 똑같은 레벨에서 보고 똑같이 대할 때 그들이 생각하기를 결국은 주위에 있는 큰 나라, 강한 나라들이 섬기는 신이 참된 신이라고 생각했던 므낫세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환난 속에 하나님을 만나고 기도하고 회개하고 나고 보니까, 그리고 자기 자리가 다시 왕위로 되돌아와 보니까 그때서야 여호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신 줄 깨달았다. 기도하고 응답을 받고 하나님께서 회개함으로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자기를 되돌려 주신 그런 과정 속에서요, 이때까지 살아왔던 그의 생애를 되돌아보면 여호와 하나님의 말로 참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온전히 깨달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진짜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지금까지 자기가 행했던 엄청난 잘못된 일이 하나님 앞에서 큰 죄악이라는 사실을 깨닫고요. 지금까지 자기 손으로 만들었던 우상들, 만들었던 아세라 목상들, 바알 신들, 그리고 산당들을 깨어부수기 시작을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참된 회개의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 죄악된 모습으로 살아왔던 우리의 그 길이 하나님 앞에서 회개함으로 잘못되었다고 깨달을 때에요, 그 일들은 다 새롭게 변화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고 회개했다라고 하는 것은요, 다시 그 길로 되돌아가지 않는다는 것이죠. 다시 같은 길을 되돌아와서 이제 하나님을 향해서 가고 그가 지었던 모든 것을 다 깨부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모습이 있으면 회개함으로 이제는 이것이 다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서 제거되어야 되는 것이 참된 회개라는 것이고 참된 하나님을 만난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므낫세는 그렇게 40년 이상을 악한 짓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55년 동안이라는 통치 기간에 몇 년 남지 않은 그 기간에 자기가 40년 동안 행했던 그것들을 바로잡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과 애를 썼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것이 14절에서요 나타나고 있는 17절까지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14절에 보시면 그 후에 다윗성 밖에 기혼 서쪽 골짜기 안에 있는 외성을 쌓되 음은 어기까지 이르러 오멜에 둘러 매우 높이 쌓고 또 유다 모든 견고한 성에 군대 지휘관을 두며 이방신들과 여호와의 전에 우상을 제거하며 여호와의 전을 건축한 산에와 예루살렘에 쌓은 모든 제단들을 다 성 밖에 던지고 여호와의 제단을 보수하고 화목제와 감사제를 그 제단 위에 드리고 유다를 명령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하매 백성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만 제사를 드렸으나 아직도 산당에서 제사를 드렸더라. 자, 여기서 개혁이 일어나는데요. 먼저 국방을 재건합니다. 성을 쌓습니다. 국력을 세웁니다. 그리고 또 종교적인 개혁을 엄청나게 이루어나갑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잘못한 것이 얼마나 죄악인가를 온전히 깨달았거든요. 그러면서 이 남은 기간 동안 이 므낫세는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서요 우상을 제거하는 일을 나섰습니다. 근데 그게 다 누가 한 짓입니까? 자기가 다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근데 이미 40년 이상, 여러분 40년이 엄청나게 길다. 한 세대가 지나가는 시대입니다. 그만큼 오랜 기간 동안 우상을 섬기게 했으니까 이제 남은 동안 개혁을 하고 우상을 제거해 나가는데요. 엄청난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 남쪽 유다 백성들에게 밑바탕이 깔린 것이요, 우상 앞에 절하는 것이고 분향하는 그런 모습들이 그들의 삶 가운데 이미 문화적인 모습으로 팽배해져 있었기 때문에 이것을 뒤바꾸고 엎는다는 것은 굉장히 힘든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므낫세가 그런 일을 위해서 앞장서고요, 남은 기간 동안 엄청나게 애를 썼지만 결과적으로는 끝까지 다 이루지 못했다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17절에 백성이 그의 하나님께 여호와께만 제사를 드렸으나 라고 말씀하면서 아직도 산당에서 제사를 드렸다. 즉 산당이라는 것은요, 우상을 섬기는 자리로 만들었던 곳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팽배해져 있던 우상의 섬김이 이 므낫세의 회개함으로 그 계획을 이뤄나갈 때에 그것이 끝까지 다 온전히 이루어지지 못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므낫세에게 회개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열왕기 하에 보시면 이런 부분은 자세히 이야기를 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 역대기에서는 우리가 앞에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역대기 기자는요, 좋은 점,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나갔더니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축복이 얼마나 큰가를 깨닫게 해주시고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가를 이 역대기 기자는 계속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70년 만에 이제 땅으로 다시 되돌아온 상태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용기와 긍정적인 힘과 비전을 줄 수 있는 것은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망해서 아무것도 없고 지금 일어설 수 있는 힘이 너무나 연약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는 언제나 우리에게 주어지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만 거하면 우리는 어떤 싸움에서도 승리할 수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성공을 주실 것이다 라는 사실을 계속해서 역대기 기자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18절에서요, 이제 20절까지는 그런 가운데 므낫세가 이제 죽음을 맞이하는 가운데 그의 사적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18절에 보시면 므낫세의 남은 사적과 그가 하나님께 한 기도와 선견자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권한 말씀은 모두 이스라엘 왕들의 행장에 기록되었고, 또 그의 기도와 그의 기도를 들으신 것과 그의 모든 죄와 허물과 겸손하기 전에 산당을 세운 곳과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세운 곳들이 다 호세의 사기에 기록되니라. 므낫세가 그의 열조와 함께 누우매 그의 궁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자, 여기 있어요. 오랫동안 죄악 가운데 그리고 회개하고 국방을 재건하고 또 종교적으로 믿음으로 신앙으로 회복되는 모습들이 많이 있었지만, 그러나 그가 너무나 오랫동안 죄와 허물 속에 살았던 그런 모습들이요, 결국 모든 것이 다 기록이 되고, 그리고 죽음을 맞이할 때에 왕이 들어가는 묘실이 따로 있다고 우리가 앞에서 계속해서 보지 않습니까? 왕이 죽을 때마다 그 왕이 어디에 묘실에 들어가는가, 왕의 자리에 묘실에 들어갔는가, 아니면 그냥 예루살렘 성 어느 한쪽 구석에 묻혀졌는가, 이런 부분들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므낫세 역시 마찬가지로 너무나 큰 죄악을 지었습니다. 비록 회개는 했지만 그러나 그의 모든 전체적인 행위와 행사에 대해서는 그가 죽음으로 인해서요, 왕의 묘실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열왕기에서는 정확하게 얘기해 주는데 역대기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그의 궁에 장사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 성입니다. 다윗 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곳에 이 므낫세가 죽고 난 다음 묻혔다라고 얘기합니다. 결국은 왕의 묘실에는 들어가지 못했다라는 사실을 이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서요, 우리의 삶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환난을 당하게 되면 누구나 다 자신의 모습을 한번 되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라는 사실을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환난 속에요, 결국은 하나님 앞에 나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환난이 왔을 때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우쳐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시편 119편 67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고난 당하기 전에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환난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고 있는지 아니면 잘못 서고 있는지를 깨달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또 시편 119편 71절에서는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고난, 우리의 환난은요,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그리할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바른 믿음의 신앙을 가질 수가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므낫세는 그런 오랫동안 죄악을 저질렀던 그런 모습 속에 환난을 통해서 하나님께 주시는 그 교훈을 올바로 깨달았다라는 사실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 간구하게 되었고요, 더욱더 크게 겸손함으로 하나님께 나갈 수가 있었고, 결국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올바로 깨달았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일만 있으면 참 좋죠. 그런데 우리 삶의 인생 가운데는 어떻게 좋은 일만 있을 수 있습니까? 내가 생각지 못하는 환난을 당하면 정말 어찌할 바를 몰라요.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도 모르는 앞이 캄캄한 그런 환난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그리할 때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정말 하나님이 이 환난을 통해서 나를 깨우치고 있구나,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깨닫는다면 우리 앞에 놓여있던 수많은 일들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으면서요, 오늘 하루도 어려운 일, 힘든 일이 생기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더욱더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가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알게끔 하시는구나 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으면서 나아가 하나님께 주신 은혜의 복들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